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아멘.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이십오 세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나라를 십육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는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걷고 점점 강하여지는 축복을 얻게 됩니다. 삼 절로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요담이 나라를 다스릴 때에 받은 축복을 이렇게 정리하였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의 성읍들을 건축하며 수풀 가운데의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 백 달란트와 밀 만고르와 보리 만고르를 바쳤고 제이 년과 제삼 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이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먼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였습니다. 성벽을 많이 증축하였습니다. 유다 산중에 성읍들을 건축하였습니다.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였습니다. 암몬 자손과 싸워 이겼습니다. 암몬 자손은 요담 왕에게 조공을 바칩니다. 그리고 그는 점점 강해졌습니다. 우리들은 흔히 받은 축복들이 있으면 그것을 더 많이 나누어야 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받은 축복을 나눌 때에는 참 의인의 모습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나 문제는 받은 축복들을 누리는 것에 대해서는 좋은 눈빛으로 바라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축복은 나누라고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도 있지만 축복은 또한 자유한 가운데 마음껏 누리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누릴 줄 아는 지혜도 필요하며 누리는 다른 지체의 삶을 바라보도 질투하지 않고 시기하지 않는 성숙한 모습도 보여야 합니다. 때론 교회 안에 목회자가 받는 축복이 있고 어느 한 성도가 받는 축복이 있고 교회가 받는 축복이 있다면 지혜롭게 누릴 줄도 알고 또한 누리는 그 모습에 축하하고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분명한 것은 그렇게 누리는 축복 가운데에는 하나님을 향한 바른 길을 걷는 그의 신앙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른 길을 걷는 신앙인이 축복을 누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바른 길을 걸은 그 모습에 존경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바로 그 주인공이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바른 길을 걸어 모두가 축복을 받아 그 축복을 또한 자유롭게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누리는 지혜와 자유가 여러분들의 가정과 삶, 또한 교회 안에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